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 페이커를 가져오고 나서 아마 첫 스펙업에 도전하는 걸 텐데요. 최근 영상 보면은 좀 진절머리 날 정도로 다 망해갖고 와 이건 진짜 이제 좀 꺾인다 이럴 때쯤에 아 근데 이건 또 안 사면 안 되겠다 라는 매물이 생겼습니다. 우리 스타 길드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거 사왔습니다. 바로 뭐냐, 거대한 공포 삼십육 퍼센트를 가져왔습니다. 마침 길드 내에서 이십이 성을 가져오셔서 럭퍼를 띄우려다가 레큐 오십 개 만에 띄우셨습니다. 역시 델름, 델룸 대리죠. 제 거공은 삼십삼 퍼센트에 케케 덱스입니다. 아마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좀 제발 좀 잘된 다 된 매물 좀 가져오지 왜 자꾸 이렇게 돈을 쓰면서 띄우려고 하냐. 그 말에 천 번, 백 번, 오만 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없어요. 저 리프라도 해서 갖고 오고 싶어요 진짜. 근데 리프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돈을 벌어야 돼. 나도 영끌모 해야 되거든. 내가 지금 안 쓰는 게 많은데 너무 묵혀놔서 쓰레기가 돼가고 있어. 바로 정리되는 금액을 가지고 여기다 에디가 다 쏟아붓겠습니다. 오케이? 감정에 대해 대해서 그 감정을 할 수 있는 감정의 달인 인사 좀 될까요?
네, 여러분 저 지금 뭐 전 서버 돌아다니면서 경매장 보고 있었던 네, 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오늘 좀 귀찮지 않겠죠?
어, 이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귀찮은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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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시가보다 좀 싸게 해주세요. 백억이면 한 팔, 구십억 선에 이거 빨리빨리 팔 수 있게끔 좀 싸게 드릴 수 있게끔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
지금 제가 또 거공도 팔고 있는데 제 것도 같이 홍보해도 될까요?
아, 그건 안 되고요. 제 거만 봐주세요.
아, 그런가요?
<laughs> 일단
천삼백오십억짜리 한번 마우스 한번 갖다 대봐요. 아, 연계도 좋지.
네, 더 좋아요.
그것봐 살짝 싸게 팔자. 그러면 금방 팔릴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 얘는 공작은 안 됐지만 얘, 얘랑도 비슷한데요?
아니지, 삼삼팔육이랑 어떻게 이일오를 이일육이랑 같아.
천오백오십억짜리?
완전 차이 나지.
네.
여기는 근데 이제 이런 심리가 들어간 거죠. 저거 사서 그냥 직접 삼작한다.
오케이. 혹시 달인 맞으신 건가요?
아, 제가 부캐로 살라고요. <laughs>
<laughs> 야, 너 이상하다. 너 이거 얘, 얘가 살 것 같은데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얘 저번에 나한테 고, 고군도 존나 싸게 팔았단 말이야. 얘 때, 아, 생각해보니까 달인님의 말씀이니까 세 개 들어야지.
<laughs> 음.
오케이. 천사백오십억에 올릴게요.
네.
네.
어, 아니요. 어, 어, 올라와 있는 거.
어?
검색하고.
어?
어, 그냥 끼고 해도 되고.
아, 씨발! 야, 야, 야! 삼십육 퍼센트잖아, 뚱아!
뭐예요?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야, 진짜!
어, 어.
야! 와, 씨!
와, 이렇게 힘드는구나 내가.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진짜.
와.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게 뭐냐면은 팡형하고 컨텐츠 하다가 끌 이제 그게 버닝서 넘어왔잖아요. 결국은 돈 육백만 원 써놓고 나온 템들인데요. 여러분 지금 저 드리는 거 진짜 싸게 드리는 거예요. 그냥 지금 가져갈 수 있을 때 그냥 들고 가세요.
음.
네. 사백사억이면 얼마냐?
백만 원.
오백만 원 증발했네. 아니 이 젤루커가 이게 너무 안 키운 지 오래됐어.
어.
그냥 템을 썩고 있어 이게 진짜 아이템이. 버닝 서버에서 너무 천이백오십만 쓰고 그 템 그대로 이 년 전에 갖고 있던 그대로 갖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아, 맞네.
어, 칠백이억. 와! 다 팔면 천억 넘어.
오. 오. 오.
야. 어, 잡내 하나가 사 점 팔이야? 내가 버닝 서버에서 이거 다 깠던 거거든. 아, 젤루커. 어, 뭐야, 씨발 여기 드메가 있어 왜? 이런 개이득을 받나? 이건 뭐 로또야 띠바. 바로 올려야지. 달달하구나 아주 그냥. 아, 라고 버닝 서버 이천만 원을 쓰, 썼으며. 미친놈이 뭘 좋아해 새끼야. 돈 쓴 걸 생각해야지. 얼마야 이게. 이제 올린 건 알아서 팔릴 테니까 이제 나온 돈으로 이제 바로 거공하자. 자, 큐브는 백만 원어치 구십구만 원어치 구매한 게 된 거죠. 최소 랩당 이에 육십육 이상입니다. 그래야지만 칠육육이 나오기 때문에. 자, 유니크 빨리 왔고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와, 천장 꽉꽉 채웠다 띠바. 천장 레전더리 들어가자. <laughs> 안 가려 그냥 똑같겠지만 긴장감 조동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아, 얘 어떻게 먹겠다. 루미 뚜기가 이거 이런 거 잡아. 아, 그럼 돌려? 임시용이면 돌리는 게 맞아. 이왕 할 때 돌리는 게 맞아. 그치? 진짜 내가 요즘에 최근에 너무 돈을 많이 날려갖고 사실 좀 무서운 건 있어요. 큐브를 제대로 된 적이 지금 너무 오래돼갖고 그래서 좀 겁이 나긴 해. 럭케인! 아, 제발 덱스! 아, 근데 뭐 덱스 제발! <laughs> 제발! 야! 덱스가 다 퍼센트가 붙어야 됩니다! 둘째 줄. 아씨! 아! <laughs> 아, 씨발. 키퍼. 아우.
일단 올스탯은 확정이에요? 제발! 제발! 그렇지, 씨발! 이거거든! 내가 드디어 행비를 하는구나, 슈발! 와! 아, 진짜. 칠 호 진짜, 와. 이 호 버린 게 신의 한 수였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분이 팔아주신 거야. 이분이 너무 감사한 게 매소 지금 안 받아도 되니까 일단은 그냥 가져가셔서 오늘 컨텐츠 하셔라! 믿고 맡겨주신 거야. 그래서 나도 매소를 영끌무 한 거고. 와, 감사합니다, 진짜. 내가 웃는구나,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 탭을 하나는 여기 올올로 띄워놨었고, 이건 그냥 써도 된다 해서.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 거공은 너무 더 이쁘게 띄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좋은 게 얼마만이냐, 진짜. 가자. 놀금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여러분 몇 짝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 첫 짝을 육십육 짝까지 하는 거지? 아, 근데 첫 짝 육십육 짝 개빡셀 것 같은데? 공육! 백삼! 와, 공육 백, 힘육이야 이거! 방형! 아니, 공육? 힘육? 아니, 슈발 뭐야? 또 힘육인데요? 예?
이거거든!
갑자기 공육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공육! 백삼! 힘육! 아!
오, 씨발 뭐야 이거?
너무 너무 빡센데 이거? 아, 그러면 내가 그냥 끝낼게. 육십육은 내가 그냥 방송 뒤에서 하면 되는 거잖아. 여러분들 이거 보다가 실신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진짜 저도 드디어 한번 웃어봅니다. 매번 돈 쓰고 스펙업을 못했었는데 와, 이게 백만 원도 안 써서 뛰었다는 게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그러면 일단 영상 마치고 다음 우리 스펙업에 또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